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예능교회 박용전 목사입니다. 오늘 창세기 1장 특강입니다. 3분 특강입니다. 우선 우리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은 여러분 잘 아시죠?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그런데 이 창조의 순서를 하루부터 이틀, 3일, 4일, 5일, 6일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하셨는가 외워보라 하면 첫째 날 하나님이 하늘을 만드시고 땅을 만드셨다. 이 정도는 아는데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다 외워보라 그러면은 끝까지 외우는 사람이 성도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창세기 1장의 창조 스타일을 바로 그냥 머릿속에 집어넣는 겁니다. 첫째 날은 하나님께서 천지, 우주와 우리 지구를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이 첫째 날은 X-large, 스케일이 X-large예요. 그리고 둘째 날은 하나님께서 위에 물과 아래 물을 나누시고 궁창을 두셨기 때문에 두 번째 날은 하늘이에요. 하늘은 라지 스타일이에요. 하나님 X-large를 만드시고 라지를 만드시고, 자, 3일에는 물이 한 곳으로 모여서 뭍이 드러나라 하셔서 뭍을 땅이라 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하셨어요. 그래서 이 3일은 이 뭍이 드러나라 해서 땅은 스몰 사이즈예요. 스몰 사이즈. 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창조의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1, 2, 3예요. X-large, large, small size 이런 스타일이에요. 하나님의 창조 스타일은 이렇게 거대한 거대한 스타일에서부터 작은 미세 스타일로 이렇게 창조의 하나님의 뜻이 흐르는 거죠. 자, 그리고 4, 5, 6은 어떻게 되어 있냐? 4, 5, 6은 4일에는 하나님께서 X-large 우주에 불을 밝히셨어요. 그래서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을 채우셨어요. X-large에 해와 달과 4일에 이 창조물이 다 채워진 거죠. 자, 5일은 일과 관계가 있어요. 5일은 하늘의 새, 바다의 물고기, 궁창에 이렇게 채우시죠. 그리고 6일은 이 3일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땅에 육축과 짐승과 땅에 기는 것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아담을 만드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1, 2, 3에다가 하나님께서 4일, 5일, 6일을 차례차례 채우신 거예요. X-large, large, small size. 4일, 5일, 6일은 엑스라지를 채우시고 라지를 채우시고 스몰을 채우시고. 자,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스타일이에요. 자, 이것을 우리가 기도해보면 하나님의 섭리는 이렇게 흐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때 1, 2, 3 기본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4일, 5일, 6일을 채우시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1, 2, 3 기본이 돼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의 이 스타일을 엑스라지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일을, 어떤 공간을 주셔서 하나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가. 그 다음에 묻이 드러나라. 우리의 삶 속에 묻이 드러나라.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가를 하나님이 지명해 주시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도 그렇습니다. 1, 2, 3가 안 되면 4, 5, 6일은 절대로 전개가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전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섭리의 그 순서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큰 일을 하고 싶어도 하나님 앞에 1, 2, 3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절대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영권과 물권과 인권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 드리시고 코로나를 핑계대지 마세요. 우리가 아무리 정부를 욕하고 체제를 욕하고 그리고 우리의 주어진 상황을 투덜거린다 하더라도 기본으로 1, 2, 3가 돼 있어야 그 다음에 4, 5, 6일을 하나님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갖춰졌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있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창세기 1장입니다.